안녕하세요. 닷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박서진 가수와 더 트롯 연예뉴스 인터뷰에서 전화 인터뷰 소식을 전했습니다. 더 트롯 연예뉴스 박서진이 선배 나훈아를 향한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최근 진행된 더 트롯 연예뉴스 촬영에서 장구의 신 박서진의 새 미니 앨범 춘몽 발표 소식을 전하며 박서진과 즉석 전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박서진은 춘몽에 대해 데뷔 10주년을 맞아서 특별하게 발매가 된 앨범인데 더 특별한 분이 참여해주셔서 더 뜻깊은 앨범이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앨범 녹음 당시 수록곡 3곡을 빠른 시간 내에 녹음할 수 있었던 에피소드도 밝혔습니다. 박서진은 저는 정말 연습하는 줄 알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3, 4번 정도 노래를 불렀는데 선생님께서 녹음 다 됐다고 나오라고 하더라. 이게 뭐지 했는데 결과물은 잘 나와서 다행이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춘몽의 타이틀곡 지나야는 가왕 나훈아가 작사가로 참여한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됐습니다. 박서진은 처음에는 나훈아 선생님 가사의 곡이라고 하셔서 동명이인의 작사가님이 주시는 거구나 했다라며 정경천 선생님이 실제로 나훈아 선생님이 주신 가사라고 하셔서 정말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구나 하며 가슴이 뜨거워지더라 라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끝으로 신곡 활동 계획을 묻는 질문에는 불러주는 방송마다 무조건 달려가려 한다며 더 트롯 연예뉴스 출연 약속도 해 MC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편 박서진 가수는 오는 3월 23일 목요일 트롯챔피언 SBS 온TV에서 생방으로 진행하는 방송에 출연, 신곡 지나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과 함께 응원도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